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단어에 대해서 여러분들 어떻게 긴장을 하셔야 되냐면, 제가 같이 우리가 보는 단어들, 수업 시간에 보는 단어들은 원래 다 알고 있어야 되는 단어들이야. 시험장 가서 단어를 모른다. 그냥 펜 놓고 나오면 돼요. 그냥 기본도 안 돼. 단어도 지문에서 모르는 단어가 있는데 어떻게 답을 쓸 생각을 해. 깜찍한 거잖아. 그렇잖아요. 잘 생각해 보세요. 여러분들이 애들을 가르친다고 할 때, 야, 넌 단어도 모르면서 무슨 수능을 보려고 그러니? 뭐 읽어야 문제를 풀 거 아니니? 제대로 읽어야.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니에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시험장 가서 아, 모르는 단어가 막 쏟아졌다. 그러면 깔끔하게 당당하게 어차피 떨어질 거 뭐 꾸역꾸역 괴로워 힘들어. 그냥 손 딱 들고 나오면 돼요. 그냥 딱 그런 마음으로 지금 공부하셔야 된다는 말이에요. 이해되겠죠? 자기는 예외지 않을까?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, 그거는. 시험장 가서 모르는 단어가 막 벌써부터 보인다. 그러면 끝났구나. 딱 그 마음으로 해야 되니까 그걸 딱 기억하고 생각하면서 염두하면서 늘 좀 단어에 소름 끼치도록 반응을 하셔야 돼요.